와, 저희가 이만큼 쇼핑해가지고 왔습니다. 어저께 다 쇼핑한 건 아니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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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했던 것들을 모아봤더니 이렇게나 많아요. 오늘은 과자편, 과자편 그리고 인스턴트 식품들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보여드릴까요?
과자.
가장 맛있게 먹은 과자 뭡니까?
아, 이거죠.
이겁니다. 벌써 나오죠? 근데 요거는 가져오실 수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 어, 여기 지금 부실부실 붙어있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까놓은 거 있어서 여기 벌써 먹고 있거든요. 어저께 사오자마자 또 먹었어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꽤 크죠? 과자가? 정말 바삭바삭하고 그리고 두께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어, 두께가 좀 있어서, 어, 누룽지 같은 맛 나면서 지금 요 빨간색은 매콤하면서 오징어 구이 맛이 나요. 그래서 이거 먹어보면은 지포 같은 느낌 납니다. 소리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드셔보세요.
자, 그만.
딱 어떤 맛이냐면은 그 흰 쌀밥에 진미채 볶음, 어, 고추장으로 양념한 진미채 볶음을 딱 올려서 먹는데 그게 바삭하다. 딱 그 맛이죠.
음.
그죠? 너무 맛있죠?
밥에, 그러니까 누룽지에 진미채 볶음.
올렸, 올리면 그런 맛이 날 거다.
음.
근데 누룽지 좀 딱딱하잖아요. 이거는 딱딱한 게 아니라 바삭바삭해.
어, 맞아.
그래서 미친 맛이야. 미친 맛. 이거는, 음, 이거는 꼭 사오셔야 됩니다.
튀긴 누룽지.
아, 사올 수 없다 그랬죠? 이거는 꼭 사드세요. 태국에서 매일 일 봉, 일일 일 봉 하셔야 됩니다. 다섯 봉, 오 플러스 원 하나 추가해주는 거 사가지고 해서 총 지금 일곱 봉 먹으려고 사놓고 있습니다.
다섯 봉. 총 일곱 봉째.
지금.
자, 그만 먹고요.
음, 너무 맛있어. 자, 요거. 자, 요거는 사가지고 올 수 있는 거고, 코케 과자라고도 하는데, 이거 딱 그냥 그 비행기에서 주는 땅콩 스낵 같은 맛이에요. 이거는 양이 좀 꽤 많고요. 염소똥 같은데? <laughs> 염소똥 같아. 벌써 까먹어가지고, 어, 이것도 먹으면 또 멈출 수 없죠. 오독오독.
그냥 비행기에서 맥주 줄 때 주는 그 딱 그 과자 맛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음, 오독오독. 음, 어제 까가지고 오독오독 먹고 있습니다. 요 다양한 시즈닝 맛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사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소리 들리시죠? 요거 벤또. 벤또는 사이즈가 여러, 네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처음에 이렇게 큰 봉지 사서 먹었는데 한 번에 다 먹을 수 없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보관했었거든요. 근데 요것보다 작은 사이즈 있고 요거는 가장 작은 사이즈. 그리고 롱 버전 있으면 롱 버전. 롱 버전도 먹기에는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맥주 마시는 자리에서 뜯으면 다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처음에는 작은 거로 시도를 해보고 그 다음에 괜찮다 하면 큰 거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친구들하고 먹기에는 좋지. 음. 음.
이거 너무 매워서 한 개 먹고 어, 포기했습니다, 저는. 뒤에 테이핑 돼 있네.
음, 요거는 지금 테이핑 되어 있어서 한번 뜯어보도록, 요렇게 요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딱 요 정도. 어, 맥주 한 캔 먹을 때 딱 괜찮은 사이즈죠. 보기에는 작아 보이는데 이거 지금 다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음.
혼자서 집에서 맥주 먹을 때 먹을 수 있는 정도?
음, 요게 요렇게 딱딱 요렇게 요렇게 어포에 음, 시즈닝과 설탕 코팅이 돼 있어서 또 요게 굉장히 맛있다. 저는 술을 잘 먹지 않지만 요거 간식으로 먹으면 딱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작은 봉지로도 사갖고 왔습니다. 이거 큰 봉지. 이거 오징어구이 매운맛이거든요. 요게 가장 매운맛인 줄 알았더니 이거 이게 요렇게 지금 보라색인데 거-, 블랙이 있어요.
앵그리 버전.
블랙이 제일 매운 angry, angry spicy?
어.
Angry spicy라고 되어 있었던 거 있었고 그거는 아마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시즈닝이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는데 요렇게 좀 다르죠. 요거 지금 더 근데 요게 코팅이 돼 있어서 요 버전이 조금 더 바삭바삭해서 맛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먹었다고?
음, 훨씬 더 조금 바삭바삭한 맛이 있어. 그래서 식감적으로는 이게 훨씬 더 맛있어. 근데 엄청 맵다. 그 베트남 쥐똥고추의 그 톡 쏘는 매운맛이 그대로 들어있다. 오렌지색 요게 지금 오리지널. 타이 자체가 매운맛을 좋아하나 봐. 요것도 기본이지만 살짝 매콤한 맛이 있다. 맵찔이도 충분히 잘 먹을 수 있죠. 음, 다 묻히고 먹고 있어. 유로케이크 커스터드 케이크인데 요것도 지금 박스 사이즈도 다르고 요렇게 열어보면은 요 봉지 사이즈, 내용물 사이즈도 달라. 여기 참 희한하게 요 엘세도 요거 지금 작은 사이즈고요. 좀 큰 사이즈 있거든요. 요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살 때, 기왕 살 때 조금 큰 사이즈로 사는 게 하나 먹어도 좀 포만감이 든다. 이거 지금 처음 먹어, 사서 먹어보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커스터드에 비해서
어?
가격은 엄청 저렴하다.
어? 사이즈는 진짜 딱 그 사이즈 정도밖에 안 되네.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음.
어? 속에 내용물이 커스터드 같은 내용물이 아닙니다. 다른데요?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보세요.
빵은 딱 그 커스터드 케이크 그 딱 그 빵이고, 그 맛은 그냥 커스터드 크림 맛인데.
음. 요렇게 하얀 느낌이 아니라 좀 반투명 느낌의 크림이 들어있었어요. 근데 맛은 그냥 우리나라 커스터드, 그죠? 과자의 맛이다.
그 맛입니다.
가격이 엄청나게 차이 나겠지. 또 요거 하나가 사백 원 꼴이고요. 근데 이 엘세는 가성비템, 완전 초강력 가성비템. 요거 하나 백 원 안 합니다. 조금 이거 작은 버전이긴 하지만 어, 진짜 가성비템.
팔십 원.
요거 백 원도 안 하는데 맛은 우리나라 쿠쿠다스 케이크 맛이어가지고 요렇게 들어있거든요. 쿠쿠다스 케이크보다는 또 도톰해요. 그죠?
그리고 짧아요.
조금 짧고 어, 긴
이, 이거는 작은 사이즈라 짧고 큰 사이즈 사면은 거의 사이즈 비슷하고.
맛있어. 그지? 나는 개인적으로 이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음.
그지? 요것도 맛있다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 요거 좀 더 평범한 것 같고, 요게 또 나름 평범한 듯 하면서 매력 있는 맛입니다. 쿠쿠다스 케이크 그 매력 아시죠? 그리고 약간 설탕이 좀 씹히는 그런 식감이 있어.
어, 설탕이 약간 겉에 표면에.
음. 그래서 아그작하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서 요거 굉장히 매력 있고, 바나나 맛도 먹어봤는데 오리지널 버전을 가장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일단 젤리 타임 한번 해볼까요? 젤리. 이거 마이취. 마이취 굉장히 유명한 젤리인데 두리안 맛이에요. 근데 두리안 맛은 여러분들 안 좋아하실 수 있지만 우리 여보야가 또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시식해봐 주시죠.
뭐 생긴 거는 그냥 다 똑같이 생겼어요.
다 똑같이 생겼네요. 자, 한번 요거랑 비교해 볼까요? 마이추이도 작은 사이즈 있고 요것보다 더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 싸게 살, 살 때는 십오 바트까지 살 수 있고 십팔 바트에 사갖고 왔습니다. 아, 요거는 밀크티 맛, 요거는 옥수수 맛.
옥수수 맛.
자, 요 세 가, 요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사오시고, 옥수수 맛과,
똑같이 생겼어요.
자, 봐봐.
어, 밀크
색깔 조금 달라. 밀크티도 한번 뜯어볼게. 살짝 살짝 색깔 다르다. 그지? 봐봐.
모를 것 같은데.
두리안, 밀크티, 요거 옥수수 맞나요? 응.
네, 두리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음, 기대한 거보다
음, 향이 강하지 않다?
향이 두리안에 굉장히 부드러운 향만 담았다. 두리안에 거부감이 있는 사람도 어, 먹어도 아무 지장이 없을 정도의 약한 두리안 맛이다.
먹을 수 있다? 그리고 내부는 이렇게 돼 있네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두리안의 맛만 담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또 사드시고 싶은 생각 있나요?
뭐 나중에 가서 두리안이 그리울 때 하나씩 먹어도 될 것 같다.
음. 그리울 때. 음. 요거는 밀크티 맛.
밀크티 옥수수 맛.
어, 밀크티 맛. 이어서 요거 우유사탕이라고 하, 하는 건데 아직 안 먹어봤어요. 근데 패키지가 되게 예쁘죠? 뭔가 저는 티 같아 보여가지고 이거 뭐야 하고 지나다녀, 지나갔었는데, 음, 패키지도 되고, 되게 태국태국스럽고 예쁘고 가격도 이거 십팔 바트였어.
음.
그래서 천 원도 하지 않는데 패키지가 꽤 고급스러워서 선물 그냥 주변에 뭐 사무실 같은데 뿌리기에는 굉장히 괜찮아 보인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같이 생겼어. 양도 꽤 있어. 그지? 어.
잘 안 보이겠다 이게.
흰색이어서 잘 안 보이겠다. 우유 태블릿 한번 드셔보세요.
음, 딱 그거네. 옛날에 전지분유 먹다가 굳어.
음. 음.
그럼 그 굳은 거 먹는 느낌.
콥니까?
아, 그 맛은 있지. 진짜 맛있지.
음.
그 어렸을 때 먹던 그 기억.
추억의 맛입니까?
음.
자, 달콤한 거 얘기한 김에 꿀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벌써 와서 하나 다 먹어가지고 다 먹어가는데 요 마크가 있는 게, 어, 왕실 인증.
왕실 인증.
요거 삼십팔 밧 정도에 살 수 있습니다. 조금 비싸게 파는 데도 있는데 많이씩 살 때는 조금 싼 데 가서 사시길 바라고, 하나씩 살 때는 의미 없지. 그지? 그래서 벌써 지금 저희는 오면은 여행 다니면은 꼭 그 지역의 꿀을 사서 피로회복에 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서 꼭 먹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보면은 알겠지만 묽어서 튜브로 쓰기에 굉장히 편리해서 좋다. 그리고 태국은 꿀이 굉장히 싸요. 요거 삼십팔 밧이면은 한 천백 원 정도, 천백 원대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좋고 패키지도 꽤 괜찮죠. 먹기에도 편하다. 꿀향이 굉장히 생각보다 진하죠.
맞아.
그래서 꿀향도 꽤 나는 제품입니다. 저희가 아침마다 먹는 요거, 어, 그냥 가장 무난한 맛이어서 꽤 단맛이 있고요.
무난하게. 음. 퓨어한 맛.
자, 요렇게 살짝 노르스름하죠. 여기 오리지널이어서 완전 하얄 것 같은데 농도 괜찮죠? 아주 좋다.
아니 왜 아- 지금 이거 리뷰를 하면서
아침 먹고 있습니다. <laughs> 리뷰 중에 리뷰하면서 아침 먹기.
어, 왜?
요거 프레첼, 요거 똠양 맛입니다. 프레첼 중에 똠양 맛이 태국에만 있는 맛이기 때문에 또 한번 사봤는데 똑같지 않을까?
아,
어휴, 양은 꽤 되고요.
음, 똠양, 음, 똠양 향이 뒤, 뒤에서 좀 싹 올라오는 느낌이다.
음, 똠양 맛 난다 진짜.
처음에 먹을 때는 잘 안 느껴지다가 뒷맛에서 똠양 향이 싹 올라오는.
똠양 특유의 그 향신료 맛 있잖아요. 레몬글라스랑 고수, 고수 맛도 나.
음,
그지? 그런 것들이 싹 올라와요. 이때까지 먹어봤던 똠양 맛 과자 중에 똠양 맛이 가장 진하게 나는 과자 같아.
가까워?
똠양 좋아하시면 꼭 찾아가지고 사가지고 오세요. 요거 레이도 똠양 맛 먹어봤는데 이런 맛 나지 않았어요. 얘는 향신료의 맛이 확 제대로 살렸어. 레이는 향신료의 향까지 나지 않았어. 여러분 요거 음, 만족스럽습니다. 프레츠. 똠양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꼭 사가지고 오시라. 이거는 저희가 아랍에미레이트 여행 갔을 때 이거를 한번 그때 트러플에 미쳐 있었거든요. 또 그리고 패키지도 얼마나 고급스러워 이거. 완전 블랙에 간지, 간지 뿜뿜이죠. 우리 파리에서 경유하고 들어오면서 이걸 발견한 거야. 경유하는 시간이 몇 시간 안 됐어요. 그래서 한 통만 사서 비행기에서 뜯었는데 진짜 한 통만 사온, 어, 과거의 나를 굉장히 책망하게 됐던 그런 과자입니다. 요렇게 밀봉도 잘 되어 있죠. 밀봉도 고급스럽게. 양도 어마어마해. 이거 사천 원이면 이거 우리나라, 어, 우리나라에서 포카칩 두 봉지 이상 돼. 이거 질소 포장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거 지금 사천 원대고 고급스러워 보이지만 절대 가격이 비싼 가격은 아니다. 일반 포테토칩.
우리나라 우리나라 포테토칩 진짜 두 박스 두 봉지 되겠다.
음,
이렇게 가득 들어있었나? 이거를 까자마자 다 먹었다고?
먹어봐. 이걸 다 먹었어 진짜. 너무 고급지지 않아 이거? 트러플의 향이 확 올라오고 진짜 고급진 맛, 물리지 않는 시즈닝이 자극적이거나 그런 맛 아닙니다. 그냥 짠 기, 짭, 짭조름한 기본적인 감자칩에 트러플 향이 딱 가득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음, 고급스러운 안주 같은 느낌. 그죠?
맛있습니다.
음, 요거 꼭 사가지고 오세요. 음, 라면 한번 볼까요? 자, 요거 가장 유명한 마마 똠양. 어, 요 마마라는 브랜드가 태국에서 가장 유명한 라면 중에 하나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라면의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음.
삼분의 일은 너무 과했나? 짜파게티랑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완전 차이나. 이거 그리고 두께도 달라.
이게 중량이 백사십이거든요. 오십오다. 그러니까 삼분의 일밖에 안 돼. 이거 세 개 먹어야지 하나 먹는 정도 느낌이야.
면이 바싹 말라 있어가지고 그 우리나라 건면처럼 좀 더 많이 뿌는 느낌은 있어. 두 개 먹어도 충분히 한 개 먹은 거 정도의 느낌은 날 거야.
똠양 좋아하시는 저 똠양 중독자이기 때문에 요거, 어, 추천드립니다. 요거 여기 보면은 핑크색처럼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줄무늬가 있어요. 줄무늬. 요거, 어, 줄무늬 있는 거 요거 맛있습니다.
붉은 줄무늬 있는 거.
요것도 굉장히 추천하는, 음. 어, 스프처럼 요렇게 컵에 담아놓고 물만 따르면 죽이 돼요.
물.
약간 태국 와서 몸이 안 좋다. 요 컵라면 요렇게 컵라면용으로도 있어요. 어, 편의점에 가도 있고 마트 가니까 요렇게도 되어 있어가지고 요거 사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컨디션 안 좋을 때 부어가지고 음, 물 타서 먹으려고 요것도 조금 몇 가지 맛으로 새우 맛도 있고 돼지고기 맛도 있고 닭고기도 있고 뭐 피시도 있었어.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제가 먹은 건 새우 맛인데 새우 맛 괜찮고요. 뭐 다른 맛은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겠지만 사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또 추천.
자, 이게 또장 같은 맛.
음, 중국의
두유, 두유하고는 좀 다르고 어, 콩물 같은 맛.
음, 진한 맑은 콩물 같은 느낌이죠.
약간 달달한 콩물. 빵 같은 거 찍어 먹어도 맛있고.
음, 요, 음, 요거는 또장이랑 맛이 비슷해서 아침에 먹기에 또 좋아서 항상 지금 사놓고 먹고 있어요. 비타밀크에서 나온 또장. 아침 대용으로 드셔보시면 좋습니다. 보이시나요? 어, 이만큼 다른 거고요.
병 한 병이랑 이거 용량이 같은 거.
맛있어요. 우리나라 두유 맛이랑 다르지만, 어, 충분히 여러분들 드실 때, 어, 드실 수 있다. 이 지역에 음, 나는 이거 불, 블렌딩인가요?
럼입니다. 이거는 위스키가 아니라 달, 조금 달달한 맛이 나는 럼입니다.
럼? 음,
그 태국에서 제일 국민 소주 같은 느낌으로 마시는. 싸지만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술을 먹-, 먹기는 좀 어렵다 해서 많이 한국 사람들 오면 많이 먹는.
사십, 음,
이게 사십 도니까 소주보다 훨씬 밀도가 높은 거지. 소주 십칠 도예요 지금.
음, 그냥,
스트레이트로 먹거나 아니면은 아이스볼로 해서 먹거나 아니면 보통 하이볼로.
음, 하이볼로.
그, 그래서 여기 싱아하고 같이 해서 하이볼로 제일 많이 먹는다고.
음, 요렇게 해서 라임 뿌려가지고 지금 한 잔씩 먹고 있는데, 요 싱아 스파클링 워터?
음.
이거 탄산이 엄청 강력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먹는 탄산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강력해서 이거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이 탄산의 수치가 제일 높은 탄산수예요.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판매하는데 탄산수 중에 가장 탄산량이 많은 탄산수.
음,
그래서 하이볼 만들어 먹을 때 제일 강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탄산수입니다.
음. 그리고 술, 맥주. 태국에는 삼 대 맥주가 있습니다. 뭐가 있죠?
싱하.
싱하. 싱하는 사자 같은 거죠. 이거 모양이.
창은
코끼리. 그 다음에 리오.
리오.
리오는 표범. 제 일 위 하고 있는 맥주는 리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뭐 싱하랑 창, 요 삼 대 맥주. 다들 먹어보니까 어때요? 차이가 납니까?
그렇게 막 차이가 엄청나게 나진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맥주 종류를 지금 많이 안 먹어서 먹어본 것 중에서는 다 좀 라이트한 라거 맛.
조금 라이트하다, 전반적으로.
음, 깔끔한.
어. 그리고 태국에서는 얼음에다가 맥주 부어 먹잖아요. 그래서 더 조금 맛이 흐려지는 느낌도 있을 거야. 그지? 그래서 좀 진짜 보리차 같이 먹듯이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인스턴트랑 과자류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어, 프레첼이랑 쿠키도 계속 있잖아.
아, 저
김과자. 자, 블랙 트러플. 위치된, 전시된 위치가 달라서 못 찾았었는데 이건 뭘까요? 무조건 먹어야 돼. 그렇지 않아? 자기야? 매운맛. 오렌지가 오리진 행사도 하고 있네요.
사박 오일이면 무조건 다 먹는다.
충분히 먹어.
한 두세 개 먹을 수 있어, 한 번에.
어, 사갈까요? <laughs> 이거 존마탱이라고요. 작은 사이즈 하나면 딱 맥주 한 캔 먹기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자,
생각했던 것보다 좀 강렬한 매운맛이 있어서 표시 지금 엄청 매운, 매운맛.
어, 매운, 매운맛 중독자도 먹기 힘든 매운맛.
음. 자, 요거는 오리지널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이거 안 매운맛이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 매운맛입니다. 요거. 귀요미 시리즈. 요거 바나나 맛, 요거 맹고. 패키지 너무 귀엽죠? 그래서 가볍게, 어, 사가지기 좋은.
오,
똠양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거 프레 똠양 맛으로.
오.
오늘은 요 과자 한번 먹어볼게요.